안녕하세요, 하임입니다. 오늘은 개인정보 보호하기, 주민번호, 핸드폰 번호 숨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민번호와 핸드폰 번호가 있는 표가 있는데, 이 요즘에는 개인정보 때문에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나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별표 같은 걸로 많이 숨기잖아요. 자, 그럴 때 이렇게 물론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손으로 쓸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다시 이 주민등록번호가 필요하게 됐을 때, 전체가 필요하게 됐을 때 이 별표로 쓰여 있는 부분의 숫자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여기서 개인정보 보호, 보호를 할 때 잠깐 별표로 숨겨놨다가 필요할 때는 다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안 탭에 가시면 선택글자 보호와 개인정보 찾아서 보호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선택글자 보호 먼저 보면 이 숨기고 싶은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선택글자 보호를 누릅니다. 그러면 암호를 다섯 글자 이상 설정하게 나오거든요. 창이. 여기에 입력을 하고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별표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좋은 점은 보호 해제를 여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다시 원상태대로 데이터가 나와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숨어만 있는 거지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게 되게 좋은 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인정보 찾아서 보호를 한번 해볼게요. 데이터가 굉장히 많을 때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핸드폰 번호 뭐 뒷자리를 한번 숨겨 볼게요. 선택을 한 다음에 개인정보 찾아서 보호를 누릅니다. 그러면 아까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오로 설정을 해서 바로 창이 이렇게 뜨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전화번호 부분 있죠? 여기 전화번호 부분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표시 형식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전화번호를 어떤 형태로 설-, 선택을 할 것인가, 가운데를 숨길 것인가, 뒷자리를 숨길 것인가, 이걸 선택할 수 있게 나와요. 이거를 설정을 하고 다음 모두 보호하기 여기 누르면 이렇게 보호하기 네 번을 했다고 나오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이 데이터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보호 해제를 하시면 됩니다. 이 개인정보 찾아서 보호는 여기 전체를 한꺼번에, 그러니까 한 줄씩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체를 한꺼번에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이만큼을 선택을 하고 개인정보 찾아서 보호를 누르면 이렇게 전화번호랑 주민번호랑 함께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표시 형식을 선택을 한 다음에 전화번호는 어떤 형태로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주민번호는 어떤 형태로 할 것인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모두 보호를 누르면 바뀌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상하죠? 주민번호 부분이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자, 이게 지금 한글에서 제가 좀 의, 의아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주민번호 진짜와 가짜를 한글이 골라내요. 지금 이게 다 가짜 주민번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주민번호로 인식을 안 해요. 그러니까 골라낸다는 거죠. 실제 주민번호를 제가 입력을 해서 해보니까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가짜라서 지금 안 바뀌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본인들 직접 진짜 주민등록번호를 넣고 한번 개인정보 찾아서 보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핸드폰 번호랑 마찬가지로 이 데이터가 정확하게 숨겨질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은 개인정보 보호하기, 주민번호, 핸드폰 번호 숨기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엑셀에서도 많이 쓰지만 여기 한글에서도 쓰는데 이게 중요한, 좋은 게 다시 이 데이터를 복구를 할 수 있다. 보호 해제를 눌러서 복구할 수 있다. 이 점이 굉장히 강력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요. 어, 좋은 기능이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하임.